아니, 피형자들 잘, 잘하네. 원래 모든 애들이니까 기본은 하, 하거든.
아, 맞아.
어.
모든 모든. 아.
그러니까 우리 팀 오면은 계속 괜찮지.
아이고, 원래
아, 굿패스. 아이고.
알아나? 알?
아, 동욱이 시작.
코어가 너무 좋아요. 까비.
아, 나이스 슛.
와, 라이트를 꼬발이 되구나.
자책 게임이 진짜 빡세다니까 우리가 자책 게임이. 매칭이 오히려 쉽다.
아, 근데 세 시간 아직 그 여운이 남아있어.
아, 나 진짜 너무 끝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근데 그, 그, 그
아.
다리 다 뭉쳤어요.
팀들이 잘, 잘하기도 하고 열심히 찼어.
열심히 차기도 했고.
압박을 계속 하잖아.
그러니까
아, 좋다.
집 와서 얼음 찜질 이틀 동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데 세 시간 동안 압박하더라고.
근데도 안 풀리고.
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아, 근데 아무래도 축구 차는 스타일이 다 있으니까. 마무리.
아, 아프겠다.
아, 그냥 나도 저기서 아까 창, 창 지금 조커로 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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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준! 아, 수비 좋다.
다들 당황할걸?
마무리. 와, 나이스! 아, 까비. 슈팅 좋다. 너랑 비슷하다, 파워가 거의, 김민아.
아니, 제가 실리면 더 빨리 더 좋아요.
저 막은 게 아니고 맞은 거 아니야?
아, 보여, 보여드릴게요, 형님. 이 패스 따위는 없다.
그러니까 파포 하려면은 같이 뛰어줘야 되거든, 옆에서.
네, 없어가지고.
어. 아, 그 잘, 잘 풀었다. 아, 길다, 드리블. 진짜 얘가 잘했는데. 딱 주면 되는데.
좀 밀리네.
와, 나이스. 알, 아, 아니다.
우와.
아, 잘한다.
우와, 형님 잘 던지는데요, 도현님도.
저기 열, 열에, 열에 한 두 개. <laughs>
예.
와, 진짜. 와, 좋다.
좋다, 압박 좋다, 압박 좋다.
아마 좋다. 저렇게 연습해야 되니까, 우리.
계속 끊어내.
좋다. 바로.
바로 붙였어.
아, 태웨잉. <laughs> 이렇게 못 막나, 오늘. <laughs> 좀 해줘, 점수 좀. 좋아, 좋아, 좋아.
저 사람도 되게 잘하는 것 같아.
누구? 강민이? 강민이 대회팀이지, 쟤도. 응. 대회팀인데 못 나와, 이번에.
음.
일해가지고. 플레이, 플레이. 음. 조끼 말이 없다, 지금.
조끼 밀릴 게 아니, 밀릴, 밀릴 게 아닌데 왜 이렇게 밀리노? 태우! 키퍼가 긴장하면 어떡하노? 아, 저, 아, 저런 거 좋다.
저 두 분 이번에 가입하면 데리고 나오면 안 돼요?
아, 대회, 아, 근데 뭐,
안 되나?
대회 생각 없다는데? 응. 우리 지금 많이 나오잖아. 열 명인가 지금 아홉 명 참석한대.
삼 분, 삼 분씩 되면 되겠다, 삼 분씩.
아, 빡세게 오 분 뛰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냥, 그냥 겁나 뛰고 그냥 막, 막 교체하면 되니까.
오 대오 진짜 딱 빡세게 오 분이나 삼 분에서 오 분 사이가 제일 좋아요.
아, 나이스다. <laughs> 발, 발이 같이 올라가네, 슈팅이야. 용훈이 nice!
됐다. 다시
Good. Clear. 그냥, Good. 아, good 패스. 좋다, 그치? 역시 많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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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보니까 애들 잘하네.
근데 강민이가 커버 잘하더라.
강민이가 빡, 어, 빡세. 아, 수비 좋다. 아, good 수비, good 수비.
저기서 지민이 밟아주고 강민이가 치고 나가고 플레이 같이 좋아하고.
주고 움직여, 주고, 주고 움직여. 가만히 있지 말고. 애들이 진짜, 자체겐도 진짜 빡세게 하니까 좋다.
됐다. 아, 잘 돌렸네.
아, 자, 잘 봤다. 용훈 나이스.
잘 봤는데.
행 빠르게.
거기 봐요?
<laughs> 아, 아, 힙하고 있었네.
어디 뭐 없더라고요. 아니 보고 있었는데.
아, 진짜 빡빡하다.
마무리 강민.
아, 좋다. 아니, 안 나, 안 났다, 안 났다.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 와, 빡빡하다, 자체 게임.
강민 설치한 거 아닌 것 같아.
아, 선준이 딱 가면은 수비 어떡하나, 왜 좀 약한데. 아, 좋다. Good! 가자. 와, 잘 올렸다. 찬영 줘! 오케이! 반대! 아, 길다. 아, 좋았다, 좋았다. 찬영이 잘 맞는데. 좋다. 마무리!
왼발이다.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아, good! Good, good, good! 아, 잘 때렸다. 이번에 진짜 좋았다. 이런 게 좋다, 이런 게.
Nice nice.
Good, good, good! 끌지 말고 때리, 때리는 거. <clears throat> 육 대 삼. 플레이, 플레이! 미리 받아 줄 때.
뺏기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자책 게임 이렇게 하니까 메시 나가면 안, 진, 안 치는 거지 우리가.
진짜 빡빡하다.
이제 내가 보니까 확률 보니까 팔십팔 퍼센트더라고 <laughs> 승률이.
구십구 찍어야지.
아, 패스.
와, 패스 진짜 뭐지?
와, 미쳤다.
와, 와!
와, 노골 노골 노골.
노골!
아, 진짜 잘한다.
와, 잘했는데. 저 사람이 도는 걸 잘하네.
빨라. 어, 약간 어, 어 빠르고 잘 돈다.
많이 빠르네요.
이거 쓸데없는 거 안 한다. 아, good, 승환이 good. 승환이 잘한다. 좋다.
와, 됐다.
트래픽. 아, 좋았다, 좋았다.
아, 조금만 더 커서 더.
용호 nice. 좀만 더 빡빡하게 해보자, 빡빡하게. 다시 리턴, 리턴, 리턴. Good.
와, 생각 빠르다.
진짜 빠르다.
아, 생각 진짜 빨라요, 지금.
아, 아, good, good, good. 아빠 좋다. 이런 거 연습해야 되니까. 밟는다. 바로. 아, 좋다.
어어.
진짜 여유있게 찬다.
가볍게.
<laughs> Good. 주고 움직여야 돼. 아, 민준이 진짜 많이 늘었다. 애들이. 오, 아까비.
근데 아까부터 두, 둘이서 막 겹쳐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민준이가 이제 막 배우는 게 있, 보는 게 있으니까.
일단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좋다. 아, nice. Good, good, good.
따라가요?
육 대 사.
와, 씨.
선, 선중 good.
곧 있으면 칠사.
Good, good, good.
육, 육 분 언제 되지? 어, 씨, 그거 언제?
좋아, 좋아. 잘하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만 더 빡빡하게 해보자, 자체 게임. Go go go. 터치! Good. Nice. 마무리!
와.
와, 이거지.
칠사다.
Good, good, good. 아, 강민 nice.
만들었다, 칠사. 동현 nice, 경민 nice.
진짜 좋았다. 와, 이게 시야의 중요성. 아, 수비 집중해봐, 수비. 템포가 빠르니까 재밌네. 주고, 주고, 줘야 돼. 바로 줘야 돼. 오케이. 좋다. 터치. Nice. 주고 움직여. 아, 좋다. 선중이도 약간 좀 빡빡.
잘 뛰는데.
아, nice. 아, 잘했다.
씨, 씨,
Good. 가자, 가자. 마무리. 패스.
몇, 몇 분이에요?
이제 사 분 남았다, 사 분. 사 분, 사 분. 아, 강민이 빠르다, 진짜. 약간 그 옛날에 그 팬텀, 팬텀 그때 그 세폰 가지, 어.
강민 살뿐, 예, 강민 살뿐 진짜 예, 살뿐 진짜.
좀 살 빠졌네.
점점 다시 올라온다, 폼이. 옛날 그 폼 다시 올라오네.
그대로 올라오고 있어.
어. 나이스 터치. 아우, 씨. 까비, 까비. 좋아하는데, 아.
하고
움직여, 움직여야지. 못 준다. 아, good. 와, 뭐야?
와, 뭐야? 어디로 들어간 거예요?
뭐야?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떻게 들어갔지?
누가 때린 거야? 근영이야?
찬영이 형인 것 같은데요?
찬영이 저런 식도 못하는데.
찬영이 형, 찬영이 형. 맞네, 찬영이 형 맞아요.
어, 칠 대 오. 아, 찬영 나이스. 어, 진짜 잘 들어. 이, 그니까, 이쁘게 들어갔다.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근데?
<laughs>
뭐지?
야, 이 점 차이, 이 점 차이. 수비 확실하게, 수비 확실하게 하고. 주고 움직여야 돼. 가만히 있지 말고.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계속 움직여. 아, 좋다. 움직임 봐라. 와, 다들 많이 뛴다.
뭔가 밟는 걸 잘해요.
어, 센스가 있다.
밟아가지고 가는 거.
좋다. 바로! 주고! 까, 까비. 아, 좋다. 아, 나이스. 진짜 빡빡하다. <laughs>
동훈이 형이 안 빡.
가자. 원투, 원투, 원투. 아, 까비. 상황 까비, 까비. 바로. 바로. 나이스. 잘 봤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종현, 멀리 봐, 멀리. 아, 잘 봤는데. 보긴 잘 봤다. 아, 이 분.
어, 춥다, 이제.
쉬니까 추워, 형님.
우리 뭐,
줄 데가 없다. 받으러 와야지, 한 명. 그냥. 집중, 집중.
우리 가운데서 받아주는 사람이 없다.
가운데로 받으러 와야 된다, 한 명씩.
응.
형님이 그 역할 해주고, 받으러 와주고. 아, 형님이 약간 숨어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자꾸 뒤에서.
맞지.
아, 핸들. 아, 이 분, 이 분. 바로, 용훈이 받고. Good. 아, 승현이도 진짜 잘한다. 아, 까비, 까비. 민우, 너도 이제 자책 게임 많이 하면은 늘 수밖에 없다, 실력이. <laughs> 템포가 이래가지고.
내가 빠지니까 좀.
애들 잘해가지고 어 이게 늘 수밖에 없다.
어, 그러니까.
계속 찾아보면은.
난 발이 너무 안 움직여. 무겁다.
아, 빡빡하다. 어, 일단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좋다. 아이고. Good. 다시 여유있게 찬영아 멀리 줘. Good, 잘 봤다. 가자. 나이스, 가자. 까비. Good, good, 잘 봤다, 잘 봤다. 일 분.
일 분.
터치. Nice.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일 분.
Nice. 멀리 멀리. 아,
올려주지.
못 봤다, 못 봤다. 고개 안 들고 있더라. 잘 봤다. 와, 템포. 와, 나이스 패스. 때려라. 때려대 때려대. 와, 까비 까비. <coughs> 슈팅 좋네. 좋다. 아, 나이스. 잘한다. 마무리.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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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